어떻게 별일이 아닐 수가 있습니까? <laughs> Hello everyone, this is Olivia Teacher and welcome back to my channel. 안녕하세요. 아틀란타에 살고 있는 올리비아 쌤입니다. 썸네일에 보시다시피 오늘은 안 좋은 소식을 전하게 되네요. It's hard for me to say this. 음, 말하기 어렵지만 I had a miscarriage. 저 유산했습니다. 그래서 기운이 없을 수도 있고 어, 그리고 이 영상이 조금 늦어졌는데요. 제 유산 경험을 영상으로 찍고 새로운 유튜브를 시작해서 제 개인적인 유튜브를 시작해서 어, 올렸습니다. 궁금하시다면 제가 링크를 걸 테니까 보시고 오셔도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유산했는 사람에게 위로할 때 영어로 do's and don'ts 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받았던 위로나 아니면 제가 인터넷으로 찾은 영상이나 블로그에서 본 내용을 제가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표현들은 장례식이나 아니면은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낸 친구에게도 할 수 있는 위로들입니다. 먼저 don'ts로 시작하겠습니다. 해서는 안 좋은 위로, 음, 별로 위로가 안 될 것 같은 표현들을 제가 여기에 담아놨습니다. 첫 번째로는 at least 으로 시작하는 위로입니다. At least는 적어도, 최소한, 아니면 그래도. 이런 표현은 어, 더 좋은 쪽으로 생각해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건데요. 그래서 그 아파하는 마음을 최소화시키는 표현들입니다. 그리고 긍정적인 상황을 봐서 지금 현재 아파하는 마음이 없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At least 쓰는 표현을 보겠습니다. 제가 유산에서 그 유산, 유산한 사람에게 위로할 때 쓰면 안 되는 표현 찾아봤을 때 At least you weren't further along. 이 표현은 적어도 임신 기간이 더 진행되지 않아서 다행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하지만 유산했는 사람들한테는 그 임신 테스트기 보고 임신 확정할 때부터는 이 아기는 자기 어, 아기입니다. 얼마나 작아도 그리고 뭐 일주일밖에 안 됐어도 그 아기는 자기 아기고 어, 그 아기를 잃었다는 거는 진짜 힘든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표현은 At least you have other children. 그래도 다른 아이들이 있어서 다행이다. 저희 남편이 처음으로 했던 위로는 어, 그래도 우리는 주호가 있잖아 했는데 위로는 됐지만 조금 슬펐어요. 주호는 있지만 다른 아이를 잃었는 거는 그래도 슬픈 일이잖아요. 그 아이에 대한 슬픔은 다른 아이가 있다고 해서 없어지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장례식에서는 At least they lived a long life. 그래도 오래 살았잖아. 적어도 오래 살았잖아. 그거는 사실이라고 해도 뭐 한 살에 죽었든 백 살에 죽었든 그 죽음의 슬픈 거는 없어지지는 않은 것 같아요. 슬퍼하는 감정을 인정해주는 게 제일 좋은 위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가 들었을 때는 이거는 위로되는 말이었어요. 저한테는 위로되는 말이었지만 모두들한테는 이게 위로되는 말이 아닌 것 같아요. Everything happens for a reason. 모든 것에 이유가 있다. 특히 종교를 안 믿는 사람에게는 이 위로가 하나도 들리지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표현은 제가 인터넷으로 봤는데요. 어, 이 표현 진짜 저도 화났습니다. This happens to everyone. It's not a big deal. 이거는 모두에게도 일어나는 일이야. 별일 아니야. 어떻게 별일이 아닐 수가 있습니까? <laughs> 아, 많이 일어나는 일이라고 해도 별일이 아닌 건 아니죠. 그리고 별일이 아니야 라고 했을 때 느끼는 감정도 별일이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서 진짜 마음이 아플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I understand how you feel. 네 감정을 이해해. 네 기분을 이해한다. 네 기분이 어떤지 알아. 위로할 때 공감해 주려고 이런 말을 하는 것 같은데요. 하지만 모든 상황이 다르고 사람이 느끼는 감정도 다 다릅니다. 실제로 같은 일을 겪었어도 느끼는 감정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I understand how you feel. 나 그 기분 알아. 아니면 내가 그 감정을 이해해. 이렇게 얘기하면은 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말 대신에 실제로 위로될 수 있는 말을 배워봅시다. 첫 번째로는 I'm so sorry. 진짜 안 됐다. 이 상황이 진짜 안 좋은 일이라고 인정해 주는 겁니다. 네가 이걸 겪고 있는 게 너무 안 됐다. 미안하다. 이 표현은 그의 슬픔을 인정해주고 같이 슬퍼해주는 겁니다. I'm so sorry랑 붙여서 쓸 수 있는 표현. I'm so sorry for your loss. 삼가 조의를 표합니다. I'm so sorry for your loss.
I'm so sorry for your loss. I'm so sorry to hear that. 유감이네요. I'm so sorry to hear that. I'm so sorry to hear that. I'm so sorry that you are going through this. 이런 일을 겪고 있어서 너무 슬프다. I'm so sorry that you are going through this. I'm so sorry that you are going through this. I'm so sorry that you are experiencing this. I'm so sorry that you are experiencing this. I'm so sorry that you're experiencing this. 그리고 비슷한 표현들, 같이 슬퍼하는 표현들입니다. My heart breaks for you. 나도 마음이 너무 아프다. My heart breaks for you. My heart breaks for you. I was so heartbroken when I heard this. 이걸 들었을 때 마음이 너무 아팠다. 마음이 깨지는 것처럼 너무 아팠다. I was so heartbroken when I heard this. I was so heartbroken when I heard this. My deepest condolences. 조의를 표합니다. My deepest condolences. My deepest condolences. 그리고 number two. 실제로 도움을 주는 겁니다. What can I do to help? 내가 어떻게 하면 도울 수 있을까? What can I do to help? What can I do to help? 슬픔을 없애줄 순 없지만 내가 어떻게 도와줄지를 물어보는 겁니다. 비슷한 표현들을 보겠습니다. How can I help? 어떻게 내가 도와줄까? How can I help? How can I help? I'm here if you need anything. 필요한 게 있으면 나한테 말해줘. 내가 여기 있을게. I'm here if you need anything. I'm here if you need anything. Let me know how I can help you. 내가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지 나한테 알려줘. Let me know how I can help you. Let me know how I can help you. Is there any way I can support you? 내가 힘이 돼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Is there any way I can support you? Is there any way I can support you? 그리고 세 번째, I'm not sure what to say. Or I don't know what to say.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I'm not sure what to say. I'm not sure what to say. I don't know what to say. I don't know what to say. I understand how you feel. 의 반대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어떻게 위로할지 모른다고 솔직히 얘기하고 그냥 같이 있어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거랑 비슷한 표현들. I can't imagine what you're going through. 어떤 감정일지 상상도 할 수가 없어. I can't imagine what you're going through.
I can't imagine what you're going through. I wish I had the right words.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 I wish I had the right words. I wish I had the right words. 이 다음 표현들도 그냥 음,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할 때 I don't have the right words to say. I don't have the right words to say. I don't have the right words to say. I'm at a loss for words. I'm at a loss for words. I'm at a loss for words. 그리고 네 번째, I'm here for you. 이 전 표현이랑 같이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지만 나는 여기 있다. 같이 있다. I'm here for you. I'm here for you. I'm here for you. 슬퍼하는 사람 곁에만 있어도 진짜 많이 위로가 됩니다. 비슷한 표현들. Please know that you are in my thoughts and prayers. 당신을 생각하고 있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Please know that you are in my thoughts and prayers. Please know that you are in my thoughts and prayers. 그리고 I'm here to listen. 이야기하고 싶을 때 나 여기 있어. 내가 들어줄게. 이렇게 어, 위로하는 겁니다. I'm here to listen. I'm here to listen. Or please know that I support you. 응원하고 있는 걸 알아주세요. Please know that I support you. Please know that I support you. I'm thinking of you. 당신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I'm thinking of you. I'm thinking of you. You are loved. 당신은 사랑받고 있습니다. You are loved. You're loved. Silence is violence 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직역을 하면은 침묵은 폭력이다. 친구나 아는 사람이 힘들어하는 일을 겪고 있다는 걸 알고도 침묵을 한다면 그게 제일 상처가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전에 친구가 힘들어하고 있다는 걸 알아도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고 제가 다시 얘기를 꺼내면은 더 슬퍼할까봐 얘기를 안 했는데 그거는 제 잘못이고 제가 힘든 일을 겪고 나니까 보이더라고요. 저에게 제일 위로해줄 것 같은 사람이 아예 아무 말도 안 하면은 음, 되게 실망스럽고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에스엔에스로 제가 올렸는데 좋아요나 댓글을 안 남기거나 아니면은 실제로 제 번호를 아는 사람들도 문자나 통화도 안 했으면은 되게 슬프더라고요. 하지만 또 반대로 위로하기에는 조금 그렇게 친하지 않은 사이거나 아니면은 오랫동안 연락을 안 한 사람이 이번에 연락 와서 괜찮은지 물어봐주고 위로를 해주니까 되게 고맙고 생각이 나더라고요. 어떻게 위로를 해야 될지 몰라서 연락을 안 하는 것보다 저희가 오늘 배웠던 I'm not sure what to say, but I'm here for you. 이렇게만 얘기해도 많이 위로가 될 것 같습니다. 힘든 일을 겪고 있는 친구가 있다면은 꼭 위로의 말을 전해주세요. 그리고 저도 좋아요, 구독, 댓글이 많이 힘이 됩니다. Thank you everyone for watching and I'll see you next time. Bye.